안녕하세요, 해일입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일일 PS PLUS 스페셜 디럭스 카탈로그 추가 게임 소식 영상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이번 추가 라인업에도 초초 초대박 게임이 포함되어 있어 아주 기분이 좋네요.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스페셜 카탈로그 추가 게임의 포문을 여는 게임은 초갓겜 Horizon Forbidden West입니다. 할인 때 빼놓지 않고 추천했던 작품으로 이천이십이 년 엘든링을 제외하고 제가 가장 재밌게 플레이했던 작품입니다. 사실 이 게임 하나면 이번 카탈로그 게임은 끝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호라이즌 제로던의 후속작으로 전작도 훌륭한 작품이었지만 호포에는 전투, 편의성, 스토리 등 모든 부분에서 훌륭하게 개선된 차기작입니다. 어떠한 사건을 계기로 문명이 퇴보한 미래에서 동물의 외형을 한 기계와 싸우는 에일로이의 스토리를 다루고 있으며 적의 약점을 스캔하여 효과적인 무기로 공략하는 재미가 아주 끝내주는 게임입니다. 특히나 차세대 기기로 플레이할 경우 그래픽이 정말 압도적이니 카탈로그에 추가되면 꼭 한번 플레이해보세요. 다음은 언틸던의 제작사 슈퍼매시브 게임즈에서 만든 호러게임 쿼리입니다. 지도교사 아홉 명이 여름 캠프를 즐기다 일어나는 사건을 다루고 있으며 인터랙티브 무비답게 자신의 선택에 따라 스토리가 달라지게 됩니다. 마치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처럼 배우를 모델로 하여 캐릭터의 연기와 연출이 매우 뛰어납니다. 한편의 호러 영화를 감상하는 느낌으로 플레이하기에 아주 좋은 게임입니다. 다음은 바이오하자드 세븐입니다. 너무나 유명한 명작 시리즈로 세븐은 공포게임이면서 스토리와 액션까지 모두 잡은 명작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주인공인 에단 윈터스가 행방불명된 아내로부터 편지를 받고 베이커가로 향하면서 일어나는 얘기를 다루고 있으며 초반에는 정말 엄청나게 무섭습니다. 시리즈 최초로 일 인칭을 도입해서 멀미에 민감하신 분들은 다소 주의하셔야겠지만 게임 자체는 정말 명작이니 공포게임 좋아하시면 꼭 한번 플레이해보세요. 다음은 Outriders입니다. 기어스 오브 워 시리즈의 개발사가 제작해서 그런지 기어스 오브 워의 느낌을 느낄 수 있는 게임으로 네 가지의 클래스가 존재하고 근거리나 원거리, 탱커나 마법사 등 자신의 입맛에 맞는 클래스를 선택하여 플레이하면 됩니다. 열 시간 남짓한 너무나 작은 캠페인 볼륨과 출시 초기 버그로 평가는 그리 좋지 못했는데 패치 이후에는 할만해졌다고 하니 액션 티피에스 장르 좋아하시면 한번 찍먹해보셔도 괜찮겠네요.
Brain lead cable will now be connected.
다음은 스칼렛 스트링스입니다. 반다이 남코에서 개발한 액션 알피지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유이토와 카사네 중 한 명을 선택하여 플레이할 수 있으며 누구를 선택하냐에 따라 스토리 전개가 달라지게 됩니다.
This will hurt much more than it did in training. Be strong.
전투가 손맛이 좋고 아주 재밌으며 여캐가 이뻐서 저는 굉장히 즐겁게 플레이한 게임이지만 오글거릴 수 있는 캐릭터 디자인이나 빈약한 스토리 전개가 아쉬운 게임이긴 합니다. 애니메이션에서 볼 법한 캐릭터 디자인에 손맛 좋은 액션이 가미된 알피지를 좋아하신다면 한번 플레이해보세요. 다음은 보더랜드 쓰리입니다. 이 게임 역시 할인 때 자주 소개해드렸던 게임인데요. 일단 액션이 좋고 여러가지 다양한 무기를 파밍하는 재미도 있는 게임입니다. 스토리가 아쉽고 한국어 더빙이 호불호가 갈리지만 생각 없이 신나게 플레이하기에 딱 좋은 게임이니까 일단 카탈로그에 등록되면 한번 플레이해보자고요. 다음은 철권 세븐입니다. 모르는 사람이 없는 유명한 대전 액션 게임이죠. 요즘 할인을 자주 하더니 결국 카탈로그에 들어오네요. 온라인에서는 고인물들이 넘쳐나 힘든 게임이지만 의외로 접대용이나 내기용으로 즐기기에도 좋은 게임으로 카탈로그로 가볍게 즐기기에 안성맞춤인 게임이네요. 다음 게임은 탑건이 생각나는 에이스 컴뱃 세븐 스카이즈 언노운입니다. 비행 슈팅 게임으로 비행기를 조종해서 적들을 격파하는 게임인데 이번 작은 기본으로 회귀하여 시리즈 전통의 재미를 잘 살리고 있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전투기 조종해보는 게 꿈이었는데 이번에 카탈로그에 추가되면 신나게 한번 날아봐야겠네요. 다음은 지구방위군 파이브입니다. 제목 그대로 플레이어가 지구방위군이 되어 끝없이 밀려드는 외계인으로부터 지구를 지켜내는 내용입니다. 적들을 보면 후레쉬맨이나 파워레인저 같은 전대물이 생각나는 게임으로 B급 감성을 잘 살린 게임이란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뭔가 돈 주고 구매하기엔 애매한 타이틀이었는데 이번에 카탈로그에 추가된다고 하니 아주 반가운 소식이네요. 다음은 도쿄 알피지 팩토리 새 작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재물과 눈의 세츠나입니다. 파이널 판타지와 크로노 트리거 등을 오마주하여 고전 게임의 추억과 재미를 되살리겠다는 각오로 제작된 게임인데요. 전투는 스퀘어 알피지의 특징이었던 active time battle 시스템을 도입하였지만 과거의 불편한 단점을 고전적인 재미로 오인하고 넣는 바람에 불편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닌 게임으로 출시되어 버렸습니다. 파판 식스와 크로노 트리거는 제 슈퍼 인생작 중 하나인데 잘 오마주해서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많이 아쉽네요. 다음은 로스트 스피어입니다. 앞서 소개한 재물과 눈의 세츠나의 정신적 후속작인데 혹평을 받은 세츠나를 만회하기 위해 야심차게 내놓았지만 역시나 좋지 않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조금은 괜찮지만 나머지는 딱히 매력적인 요소가 없다고 하네요. 그래도 전작보다는 할만해졌다고 하니까 도쿄 알피지 팩토리 게임 중 굳이 하나를 플레이하고 싶다면 로스트 스피어를 추천합니다. 다음은 오니가 우는 나라입니다.
いわば承継者の役割を 担っている。
인간의 세계인 현계와 망자들의 세계인 유계를 넘나드는 망인지기인 주인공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あの世を行き来し、迷い人を救 済するのも幾 ともにの仕事だ。
일단 세계관만 들으면 매력적이지만 직접 해보면 너무 많은 클래스 체인지와 난해한 스킬 설명, 부실한 스토리 등으로 게임 평가는 좋지 않은 작품입니다.
다음은 No Straight Road입니다. 북미는 포가튼 시티였는데 그건 조금 아쉽게 됐네요. 어쨌거나 삼 인칭 리듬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인디 락밴드 멤버인 메이데이와 주크가 음악으로 세상을 구한다는 스토리인데 개성 있는 그래픽과 보스 연출은 좋지만 정작 리듬 액션 게임이 가져야 할 리듬과 액션의 연계성이 미흡하다는 점이 아쉬운 작품입니다. 얼마 전 출시된 하이파이 러쉬는 리듬과 액션의 연계성이 완벽해서 대호평을 받았는데 그런 부분에서 아쉬운 작품이네요. 다음은 디럭스 카탈로그 추가 게임들입니다. 먼저 Destroy All Human인데요. 주인공 크립토가 미국의 비밀 조직인 머제스틱을 없애는 스토리의 게임으로 에이아이 지능도 낮고 전투 난이도도 낮은 게임이라 가볍게 즐기기에 괜찮은 게임입니다. 나머지 게임은 더 레전드 드래곤, 와일드 암즈 투, 하베스트 문 백 투 네이처인데요. 너무 오래된 게임이고 저도 거의 모르는 게임들이라 리스트만 말씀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오늘은 이월 이십일일 PS PLUS 카탈로그에 추가되는 게임들을 알아봤는데요. 호포에가 추가되다니 정말 대박이 아닐 수 없네요. 저번에는 데빌 메이 크라이 파이브가 추가되더니 카탈로그 라인업이 점점 좋아지고 있어 개인적으로 매우 기쁜 마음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 마무리하면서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